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자기 자녀들에게 보고 싶지 않은 모습이 있었습니다. 우체에쾌락에심취된 모습, 세상의 재미에 빠져 사는 모습, 먹고 사는 데에 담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납치하고 예수님을 가져가고 계셨죠. <laughs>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그 날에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말은 이 세상에서 눈을 감고 천국에서 눈을 뜨는 그 날에도 동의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살다가 눈을 감아서는 억울한 일이라는 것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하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을 기도를 해주고 하루를 기도로 담누겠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눈을 뜨고 기도를 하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신다. 오늘 내가 너를 위하여 누가롬 7장 37절, 38절, 42절 이거 았던 말씀이죠. 주인이 왔을 때 종들이 자지 않고 깨어서 주인을 맞이하며 목이 있다. 그러죠. 그러면서 42절에 보니라고합니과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진이가 와서 주인에게 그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수있자가 누구냐 그이야기니다 정직과 지혜를 가지고 맡겨진 일에 정직히 노릇을 잘 하는 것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그 마지막을 그렇게 준비하는 하나의 모습이라고 볼수 있겠죠 다르게 이야기하면 모든 가족들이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살아가시기 위해 살이잘 하는 것이 마지막 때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구체적인 방법 중에 안 하다 한이야. 한 주일 동안 그런 모습을 잘보이시었죠 얼굴 빛이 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이 하신 어, 일을 이제 맡기고 떠나시는데 그 일을 맡아서 해야 될 제자들의 모습이었다는지 보면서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제자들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누가 그냥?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대해서는 우리 중에 하나인 나라에서 누가 가장 큰 일꾼이냐 하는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이 일은 한 번만 일어났던 것이 아니고 마가복음 구장에 보니까 길가다 가도 이런 문제를 가지고 다투습니다 마가복음 십장에 보니까 요한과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참주에 높은 자리를 아들에게 주었으면 하는 것을 요구했다 그랬고 그 일때문에 제자들 사이에도 다툼이 어, 일어났다 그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제자들 사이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일어난거죠 어, 큰 자가 되고 싶은 것이 세상 사람들의 관심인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아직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왜 큰 사람이 되고 싶어 할까요? 교육적으로 보면 윈전의 순기능들이 많이 있죠. 사회에 공헌한 훌륭한 사람들의 업적을 문받고 싶도록 어린이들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제가 책 읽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공상과학 소설하고 윈전은 엄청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모범적인 삶을 생각합니다. 또 성경도 많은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을 모델로 보여주지 않습니까? 뭐 대표적인 분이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자기의 위대한 삶을 우리에게 모델로 보여주시면서 우리도 그 길을 따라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사람, 큰 사람이 되고자 하는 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적으로 큰 힘을 가지고 가지고자 하는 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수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 큰 자가 되면 무엇이 주어집니까? 훌리할수 있는 자리가 주어지고 또멋 어, 있고 하고 싶은 것을 다할수 있는 풍족함이 주어지고 또 사람들로부터 인정함을 받는 다르게 이런 자랑질 할수 있는 거리가 생기게 되고, 또 무엇보다도 자기 반족이 크게 오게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크고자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25세 우리가 인금들은 주관하고 분리만 다 그랬고, 관리들은 이제 사람들의 평판이나 사람들로부터 일 높은 대접을 받고자 한다. 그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세상 사람들이 뭔가를 하게 만드는 동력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어, 세상에서는 크다 생각하는 사람은 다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 이 말하는 섬위대한 사람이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많이 섬기는 사람이세요. 그러면서 어, 나는 큰 자에 있지만 네 가운데는 섬기는 자로 있지 않느냐. 그렇게 친히 모델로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도 큰 자일수록 섬기는 자리에 서라 크고 싶다면 많이 섬기는 자리에 서라 그렇게 도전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세상의 주인이고 왕이십니다. 그렇지만 힘으로 그 자리를 얻지 않았습니다. 힘으로 그 자리를 유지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에게서 조차도 대접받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에 있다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가공 10장 45절에 보면 인자가 섬기고 있습 뭐라고요? 섬김을 받으려 합니다 도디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선물로 주려 함이라 심지어 이 세상의 온 목적 자체가 섬기기 위함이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성김으로 예수님의 자리를 얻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주의라 그러지 마시고, 오늘은. <laughs> 최후의 만찬은 마침날이다. 그까 분위기가, 무거운 분위기가 촥 흘러간다. 공생회를 마치고 야, 이제 내가 자착을 했습니다 그기서 떡을 배워주고 이것은 내 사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포도주를 주면서 이것은 내 잔이다 얘기하시면서 야, 내가 내까지 어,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너내 살과 내 잔을 마시면서 나를 기념해야 한다 이런 아주 숙한 분위기 속에 있는데 이때 이들이 <laughs> 한 이야기 뭐예요? 누가 크냐? 누가 제일 크냐? 이런 이야기를 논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애들의 말을 들어보면 이런 논쟁을 할만한 한, 한것 같아요. 자, 예수님을 위해 큰 일을 하고 그 자리를 차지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애들 사이. 그냥 철없이 그냥 아, 누가 난 누가 큰 잘까 이렇게 했던 것이 아니고 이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 천국에 가시고 그 일을 자기들이 맡아야 되는 시점이 왔으니까 그렇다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큰 일을 하고 내가 제일 큰 자가 될 거야 하는 생각들을 제자들이 가지고 것입니다 오늘 본문 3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꼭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각오 하였나이다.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뭐 베드로만 이야기 했겠어요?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다 했겠죠. 베드로 목소리가 제일 크고 다혈 제일 니다 어. 누가 가의 소리를 들었던 거거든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예수님 오게 가신다고요? 저도 갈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거라고요? 저도 같이 죽을 거예요. 어. 그러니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가장 큰 일생을 바꾸고 큰 일을 바꾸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일꾼이 되고 싶다. 어, 처절한 실패를 맛보게 되는 거죠 그가 정말 옥에도 같이 따라갈 거고 죽는 자리도 같이 가겠다는 마음을 굳게 먹었지만 그 육신의 마음을 지켜내지를 못한 실패를 어, 경험했던 것이죠 이것이 이제 베드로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거기 둘러앉아 있는 만찬, 최후의 만찬을 받이할풍명의 제자들의 모습 그런데 이런 제자들 우리가 보면 참안심하많 이런 생각이 있는 제자들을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28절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의 나와 함께한 자들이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 제자들이 하는 일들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자 너희들은 내가 고난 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내가 항상 내 앞에서 내 편이 되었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저희 아버님하고 저희 어버님 뭐 이야기해서 안 됐습니다만, 네. 여러분의 부모님들 대부분 마찬가지겠습니다. 네. 제가 네. 어, 네. 나름 착실한. 항상 착하고, <laughs> 항상 착하고 <laughs> 있고, 그런 우리 어머니, 아버님의 눈에는 항상 좋은 일 했던 것만 기억합니다. 이제 엄마, 어머니, 아버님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어, 자기 자신도 자리를 만족 못시키는데. 새끼들이 어떻게 부모를 만지고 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아이들의 좋은 모습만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꾸 좋은 모습만 이야기해야 돼요 제가 지난 시간에 되기했잖아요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알면서도 가아고 모르면서도 쏟아줘야 됩니다 야왜 거짓말을 해? 그 말을 하는 순간, 우리의 자녀는 더 이상 정직해야 하는 이유가 없어진 거죠. 엄마가 거짓말하는 걸다 알고 있으니까, 계속 거짓말을 하고 보낼수록 가는 겁니다. 하지만 거짓말을 하는데도 엄마가 참말로 믿어주면, 아, 우리 엄마 잘써가주고네 그러면서 이제 계속 거짓말을 하겠지만, 언젠가는 참말을 해야 하는 내가. 우리 자녀들을 행동하는 모습대로 평가해버리고, 그렇게 자꾸 바라보게 되면, 은 우리 자녀들은 멋있게 살아야 될 이유가 사라지는 거예요. 뭐, 어, 나무한테 아빠한테 이런 사람으로 이미 낙인 지켰는데, 내가 애설 필요가 어디 있냐. 이런 이야기예요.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어가지고, 귀신도 못 쫓아내고. 방 가져와라 그러면 200대 나올 이 필요한데 예수님 어디 가서 방을 사가옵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각한 분위기 속에서 제가 큰 자가 되겠습니다. 고 싶습니다. 자기 어머니를 질러가지고 예수님 우리 아들 큰 높은 자리에 앉으세요. 이런 이런 제자들인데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해서 야 너희들 은 내가 이 세상에 와서 원사역를 이루고 하는 과정 속에서 시험을 만나게 되다 나와 항상 함께 하면서 내 편에 있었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19절 30절을 보면 네. 나는 너희들을 큰 자로 세울 거야 하나님이 나를 나에게 당신의 나라를 맡겼던 것처럼 나도 너희들에게 내 나, 나라를 맡길 거야 제자들이 온전하지도 못하고 아직도 어, 앞으로 또 실패할 것이 바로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인정하고 있다. 또한 그런 사람들을 용감하게도 중요한 중책을 맡기고자 한다는 것. 우리가 어떻게 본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는 계속해서 베드로를 넘어뜨리는 사탄의 공격 앞에서 베드로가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믿음을 따라서 행동할수 있도록 기도하셨다. 그렇게 얘기하셨죠. 32절 하반절 34절에 보면 예수님은 곧 베드로가 실패할 것을 아셨습니다. 자기가 먹고 있는 그 마음을 지켜내지 못할 것도 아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고른다고 또 저주하는 자리까지 갈 줄도 아셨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그렇게 주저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서 돌이킬 것도 아셨습니다. 그리고 돌이킨 뒤에 그에게 사명을 주시냐. 실패할 사람 앞에서 돌이킨 후에 내 형태를 굳게 하라. 그 사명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비단 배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 모두가 그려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사용하려고 하셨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까? 아, 이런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연구할 때, 그리고 어떤, 어떤 답을 얻습니까? 성실한 사람, 충성스러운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라 고 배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사용하려고 하실다참 답을 찾기 어려운데요. 어려운 것같한 가지 생각을, 한 가지 답을 찾았그 것은 그들에게는 안정이 있을 것입니다 위대한 현실은 위대한 희생적 사랑을 경험함으로 가는한 것이기 때문에 그습니다 그들이 그냥 제자들이 그냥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사람들이라면 모르지만 그들은 주님과 함께 주님이 했던 그 일을 이어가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제장적인 실력과 세상적인 인풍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뒤지고 엎을 만한 그런 위대한 사랑의 경험이 필요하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어머니가 자네를 사랑하는 모습에서도 보기도 합니다. 우리 장르님께서 종종 동영상을 보내는데, 어제, 우리 동영상에서 한3년 정도 되는 거니까, 네, 동영상을 보고, Allah'a ısmarladık. Allah'a 속에 빠져 있는 그 아들의 마음을 무엇을 가지고 돌릴 수 있겠어요? 사실 엄마의 음. 어떻게 보면은 어, 세상 가진 것으로 할수 없는 그런 위대한 희생이 있어야 위대한 인생. 그 우리가 잃어버린 인생을 되찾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우리에게 돈을 수개해다 수치며 안겨다 준다고 우리의 잃어버린 자존감이 회복되겠습니까? 우리에게 건강을 안겨다 준다고 녹아내린 우리의 마음이 다시 힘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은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죽기는 위대한 희생을 시는그 위대한 희생을 경험하는 자는 위대한 변신을 할수 있기 때문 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육신으로 힘을 내충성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 때문에 가장 비굴한 모습으로 스스로를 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고 오히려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충격적인 스토리는 제자들의 마음을 바꾸어 놓을 수 있을 뿐만입니다. 더 이상 앞으로 자기 힘으로 하나님을 위해 뭔가를 하겠다는 생각을 접었을 것니다 힘이 없다고 나는 못해라는 패턴을 버렸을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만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정관념을 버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힘의 그 위대함을 인정하고 자기들도 그 길을 걸어갈 수있 s 습니다 그래서 i m e 의 사도 중에 사도 요한 말고 다순교의 길을 예수님을 따라서 갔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n s 이후에 가능했던 m e o n s 이런 예수님의 위대한 희생. 을 통해서 위대한 사람을 통해서 위대한 변신을 만들기 위해서 주님은 부족하고 모자라 보이고 서럽고 엉뚱한 그 제자들을 굳이 사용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람 앞에 내 세우기에는 뭔가 이프로 부족하게 되껴지 않습니다. 잃어버린 자녀들로 인해 하나님의 마음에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데 우리의 관심은 세상 나라에 기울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왔어도 들어왔어도 왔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의 삶등그 패턴을 계속 가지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 보는 정도는 다르지만 크고 싶은 욕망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지지 못하면 힘들어하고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교회에서 조차 자리에 관심을 가지세요 교회 교회는 다르지만 교회가 커면또뭐 우리 교회도 자리에 관심 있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죠. 바쁜 것은 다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세상 개념을 교회에 그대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성기는 우리도 마찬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다른 요엇인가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크지 않는 다 것을 발견하였을 때, 에 내가 큰 자가 될수 없음을 알게 되었을 때, 에 자기 자신의 소중함을 잃지 않는 신앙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크고 작은으로 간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큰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가능한 많은 많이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은 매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8장 2 9절에 보면, 또아지 성령도 우리의게나 가문도 도우시나니, 우리가 땅이 갈바를 알지 못하라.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단식으로 우리를 애원히 간구하신다고 했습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갈바를 알지 못하고 힘들어 가는 때에 주님이 내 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단식 하시면서 우리가 그 고비를 능력이 넘어갈 수 있다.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마시고 기억하면서 하시기를 주님의 일로 축복합니다.